그 틀렸다니. 예?
흰놈이랑은 틀리지.
군보. 야, 주디 좋네. 주디 좋고. 아, 이거 귀가 뿌리가 아직 안 올라오나. 이러면 안 되는데. 이거, 이거를 테이프 자, 아, 귀 두껍네. 귀가 두꺼워서 가네. 이거 테이프를 좀 세워주면은 씁니다. 소리야. 소리가. 모질도 좋고.
소리.
모질도 많이 개선됐네.
색깔은 뭐, 지금만 색깔이 나는데, 이거, 음, 그래도,
아니요, 이거 털갈이 한번 더 해봐야 돼요.
어, 그리고 잘 익은 머리 색깔은 머리 색깔이고.
예, 이거 털갈이 해봐야 돼. 약간 이백식으로 나오는데, 어차피 에미, 에미처럼. 눈매도.
두상은 뭐, 지금만
아, 눈 좋네. 눈 좋고.
이건 성품이 진짜 기들이 맞아도 지금 뻔뻔해, 이건 보면.
개, 개 좋네. 요거. 예, 예. 지금, 괜찮, 괜찮, 괜찮. 눈매가 좋잖아요. 아, 나 눈 진짜 좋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그리고 기만 아니죠.
에이, 비만 아닙니다. 딱 좋습니다.
운동 어릴 때부터 운동, 정말 운동.
운동도 뭐 하고, 둘 다 뭐, 야도 그렇고 비만도 아니고.
나는 지금 살 너무 많이 쪘잖아.
누구 소리?
예.
아, 소리는 새끼 빼고는 전또 올라옵니다. 애들. 괜찮습니다. 자도 뭐뭐.
지금만 막수의 덩치만큼 되죠, 이거.
야.
군보 테이핑 작업 해 주십시오.
대충 잘 해야 합니까?
찝찝합니다. 그, 저, 저 종이 테이프 있잖아요.
예, 예.
종이 테이프라고, 안에 나무, 그, 와르바시 나무, 젓가락을 잘 깎아가 부드럽게 만들어서 배 만들듯이 있잖아요.
예. 예.
안에 양쪽으로 요렇게 대주고, 종이 테이프로 싹 감아주세요.
예. 음,
그러면은, 그래가지고 한 보름 정도 놔두면 기섭니다. 지금 한번 손대야 될 것 같다.
종이, 종이 테이프.
혹시나 몰라서 종이 테이프가 제일 좋습니다. 이게.
얘는 몸 다 만들어졌네. 소리는.
아, 저것도 참하네.
그리고 넣는데.
걔 저거. 암깨도. 암상 딱, 생각보다는 두꺼울 줄 알았더니만 딱 단차도 저, 액단이 참 좋네, 저거.
귀 모양이 잘, 잘 잡혔잖아.
예, 귀 모양도 잘 잡히고, 야간 늦게도 쓸 수 있는데 한번 잡아주면 그때부터 치고 올라오면서 설 수 있어요.
귀가 앞으로, 앞으로 숙여지면 저마보다
아야, 개 참하다, 군보가.
얼마나 좀 더 크겠죠?
아니, 뭐 한참 멀었습니다. 눈빛도 좋고, 개가.
이따보다 저만은 잡살라고.
예, 괜찮네.
내가 보면 성품이 좀, 저 보면 순한데, 겁은 없어요.
까미도 일 년 될 때는요, 겁은 없는데 순했어요. 그런데 내가 성품을 터져주니까 그때부터 미친 듯이 올라왔거든요, 애비가.
귀가 지금 뿌리만 올라왔지 지금 중간에서 섰잖아요.
그럼 안 쓸지 모릅니까?
예. 그럼 요건 태핑 작업 해야 됩니다. 지금 여기 몇 개월이죠?
육 개월.
육 개월. 아, 그럼 아직 모르겠긴 모르겠다.
좀 더 있어 보는 게 낫지 싶은데.
예, 좀 더 있어 보는데 한 달 정도 있다 보고 정 찝찝하면 지금 태핑 해줘 보면 바로 잡을 수 있고요.
응. 응.
이게 좀 더 올라옵니다.
근데 내가 이 충도 갖는 개들을 보니까 둘, 두 마리 다 우리 개보다 작아요.
예. 제가요.
암놈이라도. 이마보다 작더라고.
음, 나머지 동배들도 기 다 썼어요.
이 큰 놈은 반틈 섰고,
예. 하여튼
한 놈은 이제 백구는 다 섰고, 한 마리는 반틈 섰고.
윗대들, 윗대, 윗대들로 보면 안 쓸 개는 아니거든요. 야들이. 다 설계니까.
식당 갑시다.
아, 예, 예, 예.